사단이 있고 사단 밑에 적그리스도가 있고 적그리스도를 선전하는 거짓 선지자가 있다면 이 큰 음녀도 사단을 뒷받침한 큰 조직으로서 각 나라에 영향을 끼치고 각 나라의 왕들까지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진 그런 조직이라는 거예요. 그게 지금 WCC가 될지 UN이 될지 이슬람 공동체가 될지 UN 연합이 될지 아니면 또 다른 종교연합체로 탄생할 것인지는 앞으로 뭔가 그림이 드러나겠죠. 근데 우리가 적그리스도가 지금 예언가들 중에서 누구 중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다? 저 이슬람 세력에 나올 가능성이 있다면은 1965년에 결성된 이슬람, 1969년에 결성된 이슬람 연합 공동체가 저 조직일 수도 있어요. 무슨 말인지 알겠지, 그죠? 그들이 지지하고 누구를? 자기들이 우두머리 적그리스도를 지지하면서, 이거는 가상입니다. 누가 될지 이제 하나님이 조금씩.